국민의힘 지지율 상승, 진짜 이유는? 왜 탄핵 정국에서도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승할까요? 단순한 현상이 아닌 복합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1. 보수 지지자의 응답 적극성. 최근 여론조사에서 보수 성향자의 참여율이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ARS 조사에서 보수층이 더 적극적으로 응답, 여론조사 결과에 영향을 미침. 이는 보수 성향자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결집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2. 대안 정당 부재. 과거엔 국민의당, 바른정당 같은 보수 대안 정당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국민의힘 외에는 보수 성향자가 선택할 정당이 거의 없음. 따라서 보수표가 국민의힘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3. 이념 프레임 강화. 탄핵 정국에서 윤석열 대통령 측은 애국 프레임을 내세웠습니다. 보수 성향자들에게 이 프레임은 지지 선언의 심리적 부담을 낮추고 응답 적극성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옴. 과거 스캔들 중심의 탄핵 이슈와 달리 이번엔 이념과 체제 문제가 부각됨. 4. 진보와 보수의 관여도 차이. 탄핵 가결과 구속 과정에서 진보층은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지만 보수층은 위기의식 속에서 더욱 강한 결집력을 발휘. 여론조사에서도 이러한 심리적 차이가 응답률로 나타났습니다. 5. 민주당의 전략적 미흡. 민주당은 내란 프레임이라는 거대 담론에 집중하면서 민생과 관련된 구체적인 메시지 전달에 약점을 드러냄. 반면 보수층은 탄핵 정국에서 상대적으로 선명한 메시지로 응집력을 강화. 국민의힘 지지율 상승의 진짜 이유, 보수층의 결집과 이념 프레임 강화, 그리고 대안 부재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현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정치 이슈를 알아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